오산시가 무산된 서울대병원 유치 부지의 땅 주인들로부터 제기된 환매권 소송으로 인해 백억 원대의 배상금을 물어줄 처지에 놓였다는 보도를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이에 앞서 지난 이천십칠 년에도 또 다른 환매권 소송으로 십삼억 원을 배상한 적이 있었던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행정 실수가 반복적으로 이뤄져 왔다는 것인데 공무원 사회의 각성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임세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울대병원 유치사업 무산 이후 해당 사업 부지를 기존 토지주들이 다시 살 수 있는 환매권을 통지하지 않았다가 백억 원대의 배상금을 물어주게 된 오산시. 지난 이천십칠 년에도 같은 실수로 막대한 혈세를 낭비한 적이 있다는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오산시는 지난 이천삼 년 토지구획 정리 사업을 위한 도로 개설 목적으로 궐동의 사유지 삼천칠백 제곱미터를 사들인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 땅 가운데 일부는 사업 목적대로 사용되지 않았음에도 환매권 통지는 이루어지지 않았고 예전 토지주들로부터 소송을 당해 패소했던 겁니다. 배상금으로 물어준 돈은 십억 원이 넘습니다.
그 이천 년 초반에 골동 토지구획 정리 사업을 진행했던 부분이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이 사업을 진행하면서 어떤 환매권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하지 않았다는 걸로 해서 소송을 받았었고, 그에 대해서 이제 십삼억이라는 어, 돈이 이제 지출이 된 상황입니다.
이 같은 사실을 두고 시의회 등에서는 강한 질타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행정 실수로 인해 십수억 원의 배상금을 물어준 경험이 있다면 다시는 같은 실수가 반복되지 않도록 해야 하는 게 정상임에도 또다시 백억 원대 배상금을 물어야 하는 상황을 초래한 것은 해도 너무하다는 겁니다.
이걸 십삼억을 배상금을 줬는 거에 대해 가지고 그걸 학습 효과 반면 교사를 삼아서 그런 일이 없어야 되는데 또다시 백억이라는 예산을 물려주게 된 거는 업무가 서로가 소통이 안 됐고 행정 절차에 대해 가지고 너무 소홀히 하고 미흡하게 대처했다는 거죠.
오산시가 환매권 미통지로 인해 이미 지급했거나 물어야 할 배상금은 줄잡아 백이십팔억 원에 달합니다. 일각에서는 책임자들이 사과하는 건 물론 배상금도 대신 물어야 한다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Btv뉴스 임세혁입니다.